네, 어, 이거 꼬리꼬리한 왜 발냄새가 나지? 어, 어.
그래서 이거를 추천하기 Old Fashioned 만들면 맛있다고. 그러니까 전반적인 밸런스는 나쁘지 않다.
안녕하세요, 반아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 브라질입니다.
이야, 오랜만에 또 우리 집에서 갈 곳이 없어가지고 이제 추워가지고 씨, 여기서 어, 겨울은 어떻게든 여기서 버텨야 됩니다.
오랜만에 또 왔지. <laughs> 영화야, 영화. 밖에서 하면 얼어.
자, 뭐 간단하게 바로 갑시다. 오늘의 반스키는
올드 포레스터.
올드 포레스터를 사놓고 시간이 없어서 지금까지 못 찍었죠. 근데 빨리 이거를 찍고 넘어가야 되는, 그래도 좀 역사도 있고 좀 유명한 어, 위스키이긴 하니까 이것도 결국은 우리, 우리가 왜 사서 고생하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새로운 삼 대장 버번 후보 중에 한 명으로 검증을 한번 해보고 가자.
음.
어, 올드 포레스터를 안 하고 넘어가기엔 또 애매하죠.
나름 또 역사가, 역사와 전통이 있으니까
예. 역사 전통 있고, 그리고 가격대가 일단 아, 가격대가 일단 오만 원대 파는 게 대부분이지만 저희가 어, 할인받아서 사니까 사만 원대에 살 수 있었던 가성비,
가격대가 맞아. 음, 음. 우리 기준은 사만 원대지만 가로 나왔을 때는 한 사만 후반에는 무조건 get할 수 있는 정도.
어, 그
그렇게 보면은 버팔로 트레이스보다는 어, 가격대가 더 나아진, 나, 나.
접근성이 괜찮은 가격적인, 어, 가격 일단 합격. 도수도 사십 도가 아닌 사십삼 도. 조금 아쉽지만 어쨌든 먹어봐야죠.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드네. <laughs> 너도 씨.
이거 얘기하려고 그랬어. 이게 뭐냐고.
어, 요거 이게, 이게 뭐야?
이게 뭐야 이게.
봐봐, 봐봐. 이 삼 대장 후보로 이미 벌써 좀 간당간당하네. <laughs> 근데 매막도 돌려야 돼.
한 이십 점 깎였어. 아, 매막도 스쿨이었지?
어, 어, 왜 스쿨이야. <laughs> 이 올드 포레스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부탁.
일단 켄터키주 바즈타운에 있는 올드 포레스터 증류소가 버번의 성지니까 역사가 나름 버번 위스키에서는 이제 좀 있는 천팔백칠십 년도에 저 생산을 했고, 또 얘가 갖고 있는 일화라고 한 처음 유리병에 담긴 버번 위스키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그건 뭐 이제 검증이 안 됐고, 앞전에 어딘지 모르겠는데 했는데 너무 비싸서 병을 포기한 업체가 있었대. 그러니까 얘가 최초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, 또 금주법 시대에도 다 생산을 못하게 될 때도 의사가 부탁을 했었나 봐.
음,
의료용으로 위스키를 뭐 제작을 해달라. 근데 의료용으로 위스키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, 또 최근에는 그 킹스맨 골든 서클 거기에도 나와가지고 스페셜 에디션도 나왔잖아. 스테이츠맨이라고 해서 사십칠 도로 나왔더라고.
음.
좀 스토리들이 있어. 삼 대장 후보 여러 가지 요인들이 각 있어서
우리 지금 어 브라질이 지금 감기 기운인데도 불구하고 <laughs> 목소리가 가, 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거 위스키를 찍기 위한 부상투혼 병, 진짜 우리 지금 올라갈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.
연말 스케줄이 빡빡하다고.
지금 밀리고 밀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
아, 너무 지금 지금 딱 쫙 다 대기 서 있잖아 지금 저기.
지금 지금 대기 대 지금 줄나라비 서 있는 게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
어. 구독, 좋아요.
바로 뚜따 합시다 그럼.
또
어. 네, 어, 이거 꼬리꼬리한 왜 발냄새가 나지? 네, 어, 일단은 뭐, 어, 바닐라 지금 견과류 쪽만 올라오는 것 같은데.
이게 어쩔 수 없어. 여기 플라스틱이라 크게 치진 않아, 그지?
어, 색은 되게 짙다.
그러게, 색이 생각보다 짙네.
어.
이것도 뭐 그러게, 어, 갑자기 기대하게 만드는.
오우, 색이 아주 짙어. 하, 향에서는 되게 달달한 그 황설탕 같은 그런 달달한 향이 끝창으로 올라오고 되게 알코올 부주도 없는 편이고, 어,
음, 부주는 없어. 어?
그냥 딱 직관적으로 맹숭맹숭, 쌉싸름한, 알싸함, 매콤함,
쌉싸름한 탄닌감 같은 게 좀 느껴져.
음, 짧은 우유.
우유 같아 나. 어, 왜 이렇게 부드럽냐?
그냥 밀도감이 없다고 느꼈는데.
아니야, 근데 나는 어, 부드럽다고 느꼈어.
음,
근데 목 넘김 이후의 느낌이 피니시나 이런 느낌이 좋진 않다.
음. 향긋하거나 뭐 은은한 뭐 카라멜 향이라던가 바닐라 향 이런 게 아니야.
음, 음. 뭐 견과류라든지 뭐 그런 게 아니야.
그런 게 아니야.
뭔가 되게 좀
어. 약간 진짜 이런 생각 들면 약이라고 하면 약, 약초 맛이 좀 있어.
음, 음, 약을 먹고 먹어서 그런가?
히스토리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
<laughs>
약간 쌉싸름하고 쓴 약초 뒷맛이 단맛이 지배적이지가 않아.
그다지 어, 매력적이지가 않다.
매력적이지 않아.
근데
두 번째 먹을 때 약간 땅콩 향도 약간은 있어.
조금 aeration이 되고 나서가 다시 봐야 될 것 같아. 나는
뚜껑부터 아니라니까. <laughs>
총평!
총평 올드 포레스터 켄터키의 한약방.
총평! 올드 포레스터 맛이 올드하다.
음.
<laughs> 아, 뭔가 요즘 맛이 세련된 맛이 없다 그냥. 어. 어.
그래서 이거를 추천하기 Old Fashioned 만들면 맛있다고 그러더라고.
아, 그래?
어.
맛이 없다고 또 딱 하기는 뭐하고, 그냥 뭔가 우리가 버번의 매력적인 점들의 포인트를 지금 못 찾았습니다 사실. 아직은 못 찾았고, 조금 이따가 aeration 된 거 쿠키 영상에서 또 새로운 발견을 할 수도 있으니까.
아직은 그치. 아 근데 여기 써있네. First bottled bourbon이라고 이렇게 최초 병입 버번 뭐 그거 중요하진 않아.
네. 아, 병이 중요한가 근데? 어.
맛이 중요하지 뭐.
<laughs> 맛이 중요하지. 평은 그렇더라고. 일 대 천구백이십?
천구백이십.
그게 맛있다고 하대.
어 그게 맛있대.
어, 그게 맛있다고 하는데 그거 비싸잖아.
비싸지.
아, 비싸면 당연히 마, 아이씨.
삼 대장 후보로 비교하는 건 안 들어가 보지.
그렇지. 맞아. 어쨌든 맞아. 우리는 지금 우리만의 삼 대장 후보로는 어쨌든 불합격.
음, 불합격.
재구매 의사 없습니다.
없습니다.
<laughs> 지금까지 바라였습니다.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색이 이렇게 진한 거 치고 진한 어떤 맛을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네.
아, 참 쌉싸름하다.
아직도?
음, 쌉싸름해.
아, 나 솔직히 좀 기대한 면이 있어.
그래, 너 기대했어? 난 기대 일도 안 했어.
어, 나는 올드, 올드 포레스터에 대한 기대가 좀 있었나 봐. 네이밍에 대한. 이게 한번 거치고 가야 되는 술 중에 하나라고 항상 생각했거든.
음, 음,
근데 왜 우리는 이거를 안 거치고 있었을까?
음.
한번 거쳐보자 해서 딱 생각을 해서 먹었는데,
얘가 우리 버번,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 중간 지점이나 뭐 한 초입에 들어왔다면은 어우 괜찮다는 편이 나올 수 있어.
어, 어. 뭐 나쁘지 않네 이럴 수도 있어요.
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. 뭐 여러 사람의 입맛들이 다양하잖아. 그래서 쌉쌀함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. 그러면은 뭐 나쁘진 않아.
이제 aeration이 되고 먹으니까 분명히 아까 느낀 거보다 견과류라든지 요런 기조가 올라와, 올라왔는데 내가 처음 느꼈을 때 그 우유 같은 부드러움이 아니야.
좀 올라오지. 음, 올라와.
지금 아니고 일단 더 그래, 더 그러길 바랬는데 아닌 것 같고, 내가 아까 뭔가 질감에 착각이 있었던 것 같고, 전체적으로 기조가 좀 부드럽거나 이런 것보다 오히려 낭창낭창하다 나는.
어, 어,
어, 낭창낭창하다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리고 마지막에 끝이 쌉싸름하고,
음.
아,
그 전반적인 밸런스는 나쁘지 않다.
뭐 하나 튀는 건 없다.
어, 튀는 게 없어.
근데 뭐 하나 잡기도 힘들다.
<laughs>